예수님께서 세리인 레위에게 자기를 따르라고 부르셨을 때 레위는 결심을 미루고 부르심을 피하려고 했으나 결국은 따랐다. 맞다, 틀리다. 네, 틀리다. 네, 틀리다. 어, 레위의 또 다른 이름이 있잖아요. 뭐죠? 마태. 어, 마태가 레위예요. 레위인데 직업이 세리였어요. 성경에 이제 연관성은 없지만 세리장 또 누가 있었죠? 세리장? 삭개오. 어쩌면은 서로 알고 있었을지도 모를, 모를지도 모르겠어요. 세, 세리장 그 삭개오가 상관이었을 수도 있죠. 어쨌든 간에 세리장이고 얘는 세리니까는 어, 얘래요. <laughs> 레위, 제자 레위가. 당시 세리는 로마 정부의 세금을 대신 걷는 자였습니다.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매국노로 인식이 되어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유대인 사회에서는 종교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 사회에서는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배제된 자였어요. 배제된 자. 배제되었다고 하는 것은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는 뜻이죠. 직장에서도 배제하고 그런 거 있나요? 뭐라고 그러죠? 이게 투명인간처럼 취급하는 거. 군대에서는 있어요. 군대에서는. 그 제일 괴로운 거예요. 제일 괴로운 거. 군, 군대에서, 일반 군대에서는 이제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는데 열애 딱 시키는 거죠. 열애. 열애 시키면은 그 친구는 투명인간이에요. 투명인간. 아주 그거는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나쁜 전통인데 악습인데 군대에서 그런 게 있습니다. 고참들도 아예 말을 안 해요. 그리고 이제 밑에 사람 밑에 이제 부하나 쫄병들이 오면은 그래도 계급이 있으니까는 이병 일병 계급이 있으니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도 안 해요. 그거 너무 막 힘든 거죠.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유대교에서도 그냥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못했던 게 무엇이죠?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은 유대교에서 출교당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잖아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그냥 유대교 사회에서 바깥으로 내던져지는 거죠.